자, 그러면 저희 또 다음으로 가보죠. 자, 오늘 이윤 이사님과 함께 만나볼 두 번째 부동산입니다. 지금부터 화면을 통해 만나보겠습니다. 서울시 영등포구 영등포동 5가에 위치한 다세대 주택입니다. 소개드리는 영등포동 5가 다세대 주택의 위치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가장 가까운 역은 5호선 영등포 시장역으로 도보로 약 1분 거리에 위치한 초역세권 건물입니다. 강남의 주요 간선도로인 올림픽대로가 인접해 서울 주요 지역으로의 이동도 편리합니다. 영등포구는 풍부한 유동인구를 자랑합니다. 본산과 주변으로 한국 금융의 중심지인 여의도가 위치하고 있어 금융, 정치, IT 등 업종에 종사하는 직장인들의 수혜를 고스란히 누릴 것으로 보여집니다. 또한 영등포구는 대형 상권이 발달한 곳입니다. 백화점, 시장, 대형 마트, 그리고 대학 병원 등이 자리해 대형 상권의 시너지 효과 또한 미칠 것으로 예상됩니다. 영등포동 5가 다세대 주택 특징에 대해 살펴볼까요? 총 12층 2개 동의 단지형의 다세대 주택으로 황금색 외관에 블랙으로 포인트를 준 고풍스러운 디자인의 주택인데요. 시원시원하게 높이 뻗은 건물인 만큼 개방감과 가시성도 우수합니다. 기계식 주차장이 설치되어 있고 보안 시스템도 잘 갖춰져 있어 주거민의 편의성과 안전성을 높였습니다. 내부의 모습은 어떨까요? 화이트와 블랙의 조합으로 모던함을 더하고 최고급 수입 마감재를 사용해 우아하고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방 3개, 거실, 주방, 화장실 등 짜임새 있는 구조로 공간 활용을 극대화한 점이 특징인데요. 냉장고, 세탁기, 에어컨 등 풀옵션이 완비돼 삶의 만족도 또한 높였습니다. 영등포구의 호재 소식도 예사롭지 않은데요. 2030 서울플랜 3대 도심으로 분류돼 도심 재생사업이 한창 진행되고 있습니다. 영등포 로터리 고가차도 철거를 통해 영등포 일대를 대중교통의 중심지 탁 트인 도시로 만든다고 하고요. 2025년 개관을 목표로 한 제2세종문화회관이 바로 이곳 영등포구에 들어선다고 합니다. 업무지, 상권 그리고 녹지까지 세 박자를 고루 갖춘 영등포구, 풍부한 유동인구의 수요로 미래가치 또한 우수할 것으로 예상되는 서울시 영등포구 영등포동 5가의 다세대 주택입니다.
네, 위치 조금만 바꿨습니다. 영등포구를 이번에 돌아보도록 하죠. 자, 영등포구에 있는 다세대 주택을 살펴볼 텐데요. 자, 이사님 어떤 곳인지 개요부터 살펴주실까요?
네, 여기도 5호선입니다. 영등포 시장역에서 도보 1분이면 도착할 수 있는 3룸 다세대 주택이 되겠고요. 면적은 약 50제곱미터가 되겠습니다. 준공이 완료가 되어 있고요. 매매가 4억 3,500만 원이기 때문에 지금 영등포의 거의 투룸 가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가격대가 별로 차이가 나지 않으면 방이 3개인 것을 먼저 선택하시라고 말씀을 드린데요. 이러한 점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도 단지형으로 되어 있는 12층의 규모가 되겠습니다. 우선은 먼저 주차가 이제 60%대니까 뭐 주차는 일반적으로 조금 좀 많은 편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우선은 이제 영등포 지역은 방 3개, 이렇게 원투룸은 많이 있지만 3룸 희소 지역이기 때문에 어떤 3룸의 효과도 볼 수 있는 그런 장점을 가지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고, 기본적으로 세탁기, 에어컨이라든지 뭐 이런 풀 옵션 등은 다 갖춰져 있습니다. 보통 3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안 갖춰진 경우가 많은데요. 여기는 풀 옵션이 다 장착이 되어 있고요. 우선 뭐 5억 미만이기 때문에 실거주로도 좋고 임차로도 상당히 접근하기 좋은 주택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지금 살펴드리는 곳 지난해 준공이 완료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지어진 지 얼마 안 된 곳이고 아주 널찍한 환경을 자랑하고 있죠. 아, 투룸 아니고요. 쓰리룸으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건물의 특징 한번 짚어봤는데 아마도 건물보다 주변의 환경이 어떻습니까? 라는 그런 질문이 더 많이 들어오지 않을까 싶어요. 자, 영등포구에 대한 기대감 상당히 있는 곳인데 입지 호재 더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입지 여건 좀 자세히 봐주세요.
네, 여기 영등포동 하면은 우선은 여의도와 가장 가까운 지역이죠. 그리고 영등포를 반으로 나누었을 때 가장 중심에 위치해 있는 곳이 또 바로 영등포동이기도 합니다. 지금 이 현장은 영등포 시장역에서도 1분 이내로 아주 가깝지만 또 걸어서 영등포역과도 갈 수 있는 그러한 거리죠. 또 영등포 뉴타운과 그러니까 아크로타워가 있는 곳이죠. 그곳과 마주보고 있는 위치로서 앞으로 이 뉴타운이 이제 개발이 완료가 된다 그러면은 여기에 지금 영등포 시장역 주변의 지하상권과 연결이 되기 때문에 앞으로 더욱더 이 주변의 상권은 많이 활성화가 되고 환경 개선의 기대도 많이 모을 수 있는 입지라고 하겠습니다. 교통 환경을 보시면은 우선 5호선과 5호선을 편리하게 이용을 할 수가 있으면서 환승을 통해서 1, 2, 7, 9호선을 아주 자유롭게 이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여기에 올림픽대로, 서부간선도로, 경인로, 노들길 접근성 아주 좋죠. 그래서 우선은 이제 바로 여의도로 넘어갈 수 있는 것과 함께 뭐 왼쪽으로 마곡, 또 위쪽으로는 상암, 또 아래쪽으로는 구로 쥐밸리, 뭐 용산, 강남 할 것 없이 모두 이 직주 근접을 중시하는 이런 업무 직장인들이 좋아할 만한 이런 업무 지역의 접근성이 아주 좋다라는 것이 매력적인 것입니다.
또한 뭐 특히 배후지인 여의도 같은 경우에는 유동인구가 60만 명이고 방송이라든지 IT 종사자가 10만 명 정도 되기 때문에 이 여의도 안에는 소형 주거가 거의 없고 또 비싸죠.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수요를 많이 받을 수 있다라는 것, 또 영등포 내 수요도 앞으로 계속적으로 늘어날 것으로 보여집니다. 또한 이제 이 주변은 상권이 특히 발달을 했는데요. 여기는 굵직한 상권들이 많이 모여 있죠. 또 영등포 시장을 중심으로 영등포역까지 봤을 때 뭐 왼쪽으로는 문화 상권, 또 먹자 상권, 또 오른쪽으로는 뭐 백화점이라든지 또 전면으로 롯데백화점이 있죠. 바로 인근으로 또 코스트코라든지 또 여의도의 뭐 상권 이런 것까지 가까운 거리에서 이용을 할 수 있다라는 거리상의 장점을 아주 많이 갖고 있는 곳으로서 이 도심화되는 영등포는 이 중장기적으로 이 보는 곳이기 때문에 끊임없이 입지 개선이 이루어지는 곳입니다. 그래서 이 현장의 가치를 지금만 보지 마시고 앞으로도 계속 기대할 수 있는 입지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 보여드리는 곳 영등포구 살펴드리고 있죠. 출퇴근하기 굉장히 좋은 곳, 업무지구에 가깝고요. 생활 인프라도 잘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무엇보다도 영등포 시장역 이 역세권, 그것도 그냥 역세권 아니에요. 걸어서 1분이면 도달할 수 있는 초역세권의 환경에 있다는 점 기억을 해두시고요. 자, 그러면 입지여건에 이어서 개발 호재도 알아보겠습니다. 자, 개발 호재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영등포 지역은 많이들 아시겠지만 도심화가 되는 곳이죠. 네, 도시재생 사업의 모범이 되는 그런 곳으로 서울시가 집중을 하고 있는 곳입니다. 여기는 이제 앞으로 지금 근대시설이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이제 중공업 지역을 재생하는 방식으로 도시정비 사업이 앞으로 이루어지게 되겠는데요. 이를테면 광역철도망의 구축이라든지 또 문화공간의 개발, 그래서 문래동에 세종문화회관이 들어오게 되는 것이고요. 또 기반시설 등이 많이 구축이 되면서 지속적으로 이러한 사업들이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경인로 같은 경우에도 영등포역에서부터 신도림까지 영등포 역세권의 복합 개발이 이루어진다든지 또 그 바로 앞에 말씀하신 대로 고가가 철거가 되고 또 문래동에서는 머시닝밸리의 산업 기능이 강화되는 것이죠. 가장 큰 것은 이제 여의도와 연계된 이제 금융 핀테크 사업으로 이어진다라는 그런 곳. 또 현장에 있는 영등포 시장 인근은 가로정비 사업, 또 뉴타운, 또 영등포 시장의 현대화 사업 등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영등포 뉴타운 같은 경우에는 지금 4만 3천 평의 규모로 뭐 꿈의 그린이라든지 아크로타워 이미 들어서서 대장주 아파트가 됐죠. 지금 현재 이제 이주 단계인 구역들이 남아있기 때문에 앞으로 현장은 이제 신도시 이미지로 아주 깨끗한 상권들로 변신하는 곳에 중점을 두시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교통의 이제 신설 노선을 본다면 도심 관통 노선인 GTX B 노선이 가장 먼저 착공을 GTX 노선 중에는 가장 먼저 하게 됩니다. 또한 신안산선은 여의도, 서울역 또 이렇게 이제 2단계에 나눠서 하는데요. 이제 서울과 수도권을 주요 지역을 이렇게 빠르게 연결하는 그러한 노선이기 때문에 이 노선들이 이제 한정거장 다음인 다 영등포역에 들어온다라는 것. 그래서 이러한 그 교통의 기능들이 완료가 되면은 영등포 지역은 펜타급 교통의 허브가 되는 그러한 곳으로서 거듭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영등포의 뉴타운 개발, 역세권 개발부터 다양한 교통 호재까지 짚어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개발 호재가 많은 곳이 영등포라는 점 꼭 좀 기억을 해두시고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는 가장 궁금해하시는 가격 전략도 풀어볼게요. 자, 그러면 이사님, 여기 가격 전략 어떻게 될까요?
네네, 가격은 4억 3,500만 원입니다. 전세를 활용하게 되면은 3천만 원의 투자금이 들어가기 때문에 상당히 영등포 지역으로서는 특히 3룸으로서 소액이 들어가는 현장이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월세를 활용하실 경우에는 보증금 5천만 원에 월 150만 원 가능하고요. 대출을 활용할 경우에 1억 중반대가 투자가 되겠습니다.